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주택분 재산세를 어떻게 계산하는지 한번 볼게요. 재산세는 어떻게 계산하죠? 시가표준에 공정시장가액 비율을 곱하면은 과세표준이 나오고 그 과세표준에 세율을 곱하면은 재산세 산출세액이 나와요. 간단하게 보면 이래요. 이 재산세는 토지, 건물, 주택 등 부동산에 대해서 나올 수가 있는데 지금부터는 주택분 재산세를 어떻게 계산하는지 한번 볼게요. 시가표준은 주택분 재산세에서는 그 주택의 공시가격이에요. 주택에 대한 시가표준은 부동산 가격 공시에 따라서 공시된 가격으로 한다 라고 되어 있고요. 주택의 공시가격을 확인했으면은 그 공시가격에 공정비율 육십 퍼센트 곱해요. 주택에 대한 공정시장가액 비율은 사십에서 팔십 사이에서 정할 수가 있는데 지금은 육십으로 정해져 있어요. 주택의 공시가격을 확인했고 거기에 공정비율 육십 퍼센트 곱하면은 주택의 재산세 과세표준이 나와요. 이 과세표준에 세율을 곱하면 되겠죠? 영 점 일에서 영 점 사 퍼센트. 과세표준 기준으로 육천만 원 이하는 영 점 일 퍼센트 쭉쭉 올라가서 삼억 원을 초과하면은 영 점 사 퍼센트 이렇게 적용이 돼요. 지금 앞에서 말씀드린 거는 일반적인 주택의 재산세 계산 구조이고 지금부터는 일 세대 일 주택일 때, 이때는 약간 달라요. 시가표준이 주택의 공시가격인 점은 동일해요. 다만 공정비율은 달라져요. 일반 주택일 때는 공정비율이 육십 퍼센트, 하지만 일 세대 일 주택일 때는 사십삼에서 사십오예요. 약간 낮죠? 일반 주택일 때는 공정비율이 시가표준액의 육십 퍼센트, 하지만 일 세대 일 주택 이때는 백분의 사십삼에서 사십사, 사십오 이렇게 시가표준 구간별로 약간 달라요. 자, 그 다음에 일반 주택일 때는 제, 재산세율이 영 점 일에서 영 점 사 퍼센트였어요. 하지만 일 세대 일 주택 그때는 재산세율도 약간 낮아요. 영 점 영오에서 영 점 삼오 퍼센트. 자, 이렇게 산출된 재산세는 언제 납부하죠? 칠월 달에 한 번, 구월 달에 한 번, 보통 두 번 납부해요. 네, 오늘은 주택분 재산세 계산구조 같이 한번 봤습니다. 감사합니다.